자, 이제 두 번째 이슈로 좀 넘어갈게요. 야, 이게 어떻게 될까 굉장히 궁금했는데 남욱, 그다음에 김만배, 또 정민용 변호사 이렇게 세 명이 구속영장이 청구됐잖아. 근데 정민용 변호사만 불구속으로 나왔고, 그리고 김만배, 남욱이 구속이 됐어요. 일단 예상은 했었지.
나 예상 자체를 될다 될다 안 될다 별로 관심 없었어.
근데 너무 너무 비현실. 아, 이게 뭐야? 좀 요즘에 검찰이 수사를 제대로 하는지 몰라서.
어. 아 왜냐면 정, 검, 정상적으로 안 돌아가니까 알 수가 있나.
음,
겁나 정상적으로 열심히 했는데 이게 나올까 안 나올까. 뭐 이걸 저, 그러니까 그게 무리한 영장 청구든 당연한 영장 청구든 의지와 능력을 가지고 겁나 열심히 한 다음에 했을 때 야 이건 검찰이 너무 무리해서 친 거 아니냐?
음, 음, 음,
또는 당연히 나오지 이렇게 판단하는 거지.
음,
뭐 저기 무슨 뭐 어?
음,
저 저기 뭐 뭐냐?
음. 영장 뭐 하여튼 어.
음. 지들 마음대로 안 되고 내가 어떻게 어떻게 저 그걸 알아 이런 거.
근데 이번에는 어쨌건 검찰이 배임을 포함했어. 그러니까 일단 김만배 예전 첫 번째 구속영장 때처럼 천백억대는 아니고 어, 육백억대 정도의 배임 혐의를 넣었었고, 남욱도 정민용도 다 공범으로 묶어서 어, 영장을 청구했는데 혐의가 어느 정도 인정된다는 취지로 영장이 발부가 된 거니까 이제 여기서 하나 궁금증.
음. 음. 음.
근데 정민용도 지금 배임의 공범으로 같이 어, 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어찌 보면 이 정민용 변호사는 지금 뇌물을 받은 의혹도 있거든.
음. 음.
그 유동규 하에 그 저 성남 도시개발공사에 들어가서 공모지침서 화천대유 유리하게 만들고 이런데 가장 어, 큰 역할을 했다라는 사람인데 이 정민용 변호사는 이제 불구속이 됐단 말이지.
음.
이와 관련해서 얘기가 좀 몇 가지 있더라고. 일단 그 기사상으로도 정민용 변호사가 그 공모지침서 있잖아.
음.
공모지침서.
음.
공모지침서를 그, 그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에 대면 보고를 했다.
음.
이런 진술을 했다라는 얘기가 있고, 음, 검찰의 수사에 굉장히 협조적이어서 그래서 영장이 안 나온 것 아닌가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 그래?
음. 아, 그건 기사 나왔잖아. 음. 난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 야 검찰이 협조적이면 영장을 안 치지.
하긴 그렇긴 하네.
그러잖아.
어, 음,
정영학이 안 치잖아. 정영학이 주범이라고. 정영학이 주범이야.
그렇지. 정약은 안 쳤지.
걔가 절체적으로 설계를 하고 뭐 보면은 뭐 뭐 걔는 누구냐? 정영학이는 설계를 하고 만배는 뭐 했다고?
음,
만배가 로비냐?
만배가 로비지.
만배가 로비하고 남욱이는 돈 끌어오고 이거잖아.
어, 그러니까 이재명 마크맨이 만배였고, 어,
만배였고 그냥 뭐 그냥 돈 많으시니까 그냥 반말 합시다. 돈 많으면 한 천억씩 있으면 반말 들어도 돼. <laughs> 어, 만배는 로비하고 영학이는 해, 해, 저 이거 전체 틀 짜고 우기는 뭐 했다고?
틀짜고.
돈 끌어왔단가?
우기는 원래 이제 땅 땅하고 돈 끌어오고, 그다음에 이제 성남 도시개발공사에 정민용을 남욱이 꽂아서 유동규랑 해가지고 이제 이제 소위 말해서 공모지침서 화천대유 유리하게 만들고,
뭐 어쨌든 땅 지주자가 했다는 거잖아. 음. 그래. 그러니까 정영학이 전반적으로 설계를 한 사람이라고.
음, 음,
정영학은 왜 안 들어가? 정영학은 녹취록을 다 갖다 바쳤기 때문에 좀 plea bargaining이 있었겠지.
음. 음.
근데 검찰 수사 입장은 그럴 수밖에 없어.
뭐 플리바겐이라기보다 그냥 좀 도주 우려나 뭐 이런 거 갖고 괜히 굳이 구속시켜가지고 뭐 그럴 필요 없으니까.
어, 아니 그건 당연한 거. 그래. 어, 다 불어준 사람들은 그래, 내가 너 이렇게 협조해줬으니까 널 우리가 기소 안 할 순 없다.
어. 음.
너도 알지?
그렇지. 어.
근데 영장은 안 칠게. 그 정도는 편히 봐줄 수 있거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정영학이는 나, 저 김만배랑 남욱이 아, 정영학이 주범이다 주범이다 그래도 영장을 안 치는 거야.
음, 음,
만약에 정민용 회계사가 정말 검찰의 수사에 협조를 했다면 영장을 안 치지 왜 쳐?
음.
어, 야, 너 협조했지?
어.
우리 영장을 치는데 대충 쓸 테니까 법원이 발부 안 할 거야. 이래?
아, 근데 아니 여기 정민용 같은 경우는 이제 뇌물이 있으니까.
그래 아닐 거고. 에이, 아이 그러니까 그럼 뭐 안 쳐야.
어.
그러니까 아니 뭐 누가 나 뭐 나도 정확히 뭐 나도 뭐 검찰 내부 얘기 모르겠는데 그건 아닐 건 게 협조했으면 영장을 안 치지.
어, 뇌, 뇌물 수수가 있어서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얘기가 있더라고. 그래서 지금 얘기를 해보는 거야. 아, 아. 음,
아예 영장 왜 치냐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야 너라면은 내가 검사가 너한테 협조했어.
음, 음, 음. 그럼. 어.
야, 형문아 안 칠 순 없고 슬슬 칠 테니까 가서 살아 돌아라면 왜 그러세요?
<laughs> 살아서 돌아와라. 뭐 이렇게.
이게 뭐야 안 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어, 어, 그렇지.
근데 이제 정민용이 이제 안 나온 거 나는 그냥 심플한 게 범죄는 소명이 되나 증거인멸 우려 없다 뭐 이런 거잖아.
음, 그렇지.
나도 영장 판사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내가 영장 전담 판사 해본 사람들 얘기에 따르면 영장 판사도 있잖아.
음, 음,
그럼 이게 같은 사람인데 세 사람한테 가잖아.
음, 그렇지.
그럼 세 사람이 서로 약간의 의, 뭐 합의는 아닌데 그런 의논하는 과정 좀 있다는 거야.
음.
어?
아, 그 세 명이서.
똑같은 걸 가는데 백성문 피고인 백성문 판사는 소명 안 된다.
어, 그렇지, 그렇지,
나는 소명 웃기잖아.
그렇지. 그 뭐 가위바위보도 아니고 그 뭐, 어.
어? 그래. 근데 세 명을 다 영장을 발부하기는 야, 좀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주범 둘 그냥 들어가고 얘가 제일 마이너하잖아 정민용이.
음, 주범보다는 좀 약하니까. 그렇지. 우리 이름도 얼마 전에 까졌어 여기는.
그러니까 얘는 그냥 나온 거야. 나 그렇게 보는데. 어, 그러니까 제일 센 남욱이하고 김욱 만배가 들어가고 그냥 정민용이는 제일 그래도 하급자니까 그냥 산 거 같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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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그냥 심플하게 그렇게 이해를 했어. 그냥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음.
뭐 아님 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은 아까 내가 말했던 것처럼 정민용 변호사가 뭐 공모지침서 이재명 그 당시 성남시장에게 대면 보고했다 이런 얘기도 나왔고 또 김만배가 뭐 물론 본인은 아니라 그러고 변호인들이 했다고 하는데 내가 배임이면 아까 이재명 지사가 뭐 배임이 아니면 자기도 아니다.
음, 음, 음,
그 결국 자기가 배임이면 이재명도 배임이다 이 뜻 아니야.
음,
그렇게 얘기를 했고 결국 어쨌건 최종 결재 사인을 다 이재명 지사가 했는데 그런데 지금 이제 앞으로 이 다음 수사는 결국은 결재 그 보고 라인 쪽으로 좀 올라오면 정진상 실장, 그다음에 이재명 이제 그 당시 시장이 될 텐데 윗선으로 수사 어떻게 될 것 같아?
음. 윗선 수사?
어,
허, 원래는 해야 되는 거 맞지.
하는 게 정상이지.
음. 저 하는 게 맞지.
음.
근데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이게 검찰 수뇌부는 영장을 안 치고 싶었을 거야. 이것도 배임 안 가고 싶고.
음.
근데 나오는 게 너무 많고 아래 애들이 보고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거거든.
안 치면 뭐 특검 갈 거고. 그렇지.
그래서 아마 내 뇌피셜로 보면 이재명 당시 시장한테 가는 거는 맞고 이 삼 인방과 유동규 선수가 끝나기 위해서 배임 액수도 줄이고 그다음에 영장 피의사실도 저 그렇게 구성하고 그리고 아이 뭐 저 저 만배나 얘네들은 사익을 누렸으니까 배임이 맞는데 당시 이재명 시장은 정책적 판단이지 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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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책적 판단이지 무슨 돈 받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배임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한 거라고 공보관이.
그렇게 얘기가 나왔지. 그래서 이, 어, 그러니까
그래서 거기서 끊겠다는 얘기야, 내가 봤을 때는.
공보관의 얘기는 약간 검찰의 입장 같지.
근데 이제 그게 쉽진 않을 거라고.
그럼.
계속 뭐가 굴러가고 아래에서 들썩들썩 거리면 검찰 수뇌부 입장에서는 점점 시간이 갈수록 코너를 몰릴 수밖에 없어.
음. 음. 음.
어, 난 볼까 지금 내가 이재명 후보, 그러니까 이재명 당시 시장을 뭐 조사를 한다, 뭐 기소한다라고 내가 한다 안 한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는데, 왜냐면 아예 안 하면 아예 안 부를 거야.
음. 음. 최소한 참고인으로라도 부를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음, 아예 안 부르죠.
어.
어수, 어설프게 참고인을 왜 부르냐?
그 참고인 부르면 또 이게 일단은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냥 검찰청 들어가면 또 저기 유죄라고 생각하니까.
그건 어설프지. 부르려면 어 그럼 부른다는 얘기는 어떻게든지 처리한다는 결심을 섰을 때 부를 거라고.
음. 음, 음.
어? 근데 자꾸 뭐가 나와. 어?
어.
자꾸 뭐가 나오는 이 상황.
음.
어? 수사를 해야 되는 그 힘과 그 다음에 어떻게든지 버티고 싶은 검찰 수뇌부의 힘. 그 힘의 힘싸움이거든.
음. 음.
거기서 이기는 대로 가는 거지. 심플해.
그러니까 지금 검찰 내부에서도 약간 파열음이 나온다는 그런 여러 가지 나도 이제 그 기자들 통해서 좀 들은 얘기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 취지로 지금 말했던 취지로, 그러니까 사실 이재명 지금 후보를 뭐 소환한다거나 조사하는 게 검찰 입장에서 부담되겠지.
음.
지금 뭐 어쨌건 여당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된 상황인데, 근데 오늘 이제 동아일보 단독으로 나왔다가 결국 이제 그 당사자도 인정을 했는데 유동규가 압수수색할 때 최근에 쓰던 폰을 바깥으로 뿅 하고 던졌잖아.
음. 음. 음.
그때 던질 때 저걸 뭐하러 던지지라고 생각하면서 저게 최근에 몇 개월만 쓰던 폰이라고 하더라고. 그럼 결국 그날 통화를 한 사람 혹은 뭐 연락을 한 사람, 이 사람들을 숨기기 위해 던진 거 아닌가, 그런 그 좀 의구심이 많이 들었었는데 원희룡 후보가 한번 얘기했잖아. 최측근이랑 통화했다는 첩보가 있다.
음.
물론 오늘은 그 이름 나온 사람 말고 한 명이랑 더 통화했다고 하는데 정진상 실장
음.
여기랑 지금 압수수색 직전에 한참 동안 통화를 했다는 거잖아. 그리고 더 재밌는 건 난 이게 제일 이상하더라고. 유동규가 저 좀 살려주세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전화를 한 게 아니라 정진상이 전화를 했대요.
그러니까 정진상이 얘기는 아 그러니까 뭐 누가 봐도 그게 정진상이지. 뭐 우리도 그때 제이제이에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 아니야.
어.
제이제이에스 겠지 할 사람 누구밖에 더 있어.
어. 근데 아니 그게 이제 픽스가 됐고 본인도 했다 그랬어.
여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오늘 사실 보도 나온 거 제일 중요한 건 그건데 동아일보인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세 개.
이제 오늘. 음. 음.
첫째,
음.
정진상이 먼저 전화를 했다.
그렇지.
왜? 왜?
그렇지.
왜? 유동규가 어, 걱정돼서도 아니고 아, 저 살려주세요도 아니고 네 말 맞다나.
그렇지.
왜 했냐 그러니까 평소랑 상태가 달라 보여서.
어.
너 평소랑, 평소랑 상태가 다른 거 어떻게 알았을까?
그러니까 만나지도 않고 그랬으면은 멀리서 텔레파시로 그냥 어 얘가 요즘 상태가 느낌이 안 좋은데
어. 어? 예를 들어서 그 전에 유동규라는 사람이 뭐 기사를 찾아가서 야구 모자 쓰고 그거 보고서는 그거 잠깐 보고서는 상태가 안 좋은 줄 알았나?
그럼 너무 치, 너무 그냥 너랑 나랑 정도로 친해도 그거 그 정도 알기 쉽지 않은데 그거 인터뷰하는 거 보고 어.
어. 그럼 너랑 나랑 정도 어? 예를 들어 너, 나, 너랑 나 정도 되면 네가 나 보고 어 봉태 지금 멘탈 나갔다.
어 느낌 어 얘 매사 안 좋아 눈빛 흔들리네.
어 멘탈 나갔다 알 거 아니야.
어 어. 그렇지.
근데 그렇게 친하지 않은 사람 내가 멘탈 나간지 알아? 자기들이? 나 얼마나 안다고?
그러니까
그럼 뭘 보고 유동규가 상태가 안 좋은 걸 정진상이 알았을까? 어?
그게 나도 제일 이상했어 지금 그 얘기.
난 그게 궁금하다. 어?
그렇지.
어? 차라리 유동규가 먼저 전화를 했으면 아이 뭐 유동규가 전화해가지고 막 하소연 하길래 그냥 받아준 거예요 라고 했, 하고 싶었으나 통화 기록 보면 자기가 먼저 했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게 이제 그게 그래서 자백을 한 것 같.
어? 어? 어, 자, 그러니까 아, 저 유동규가 평 상태가 평소와 다르 달라서 내가 그렇게 전화했다는 걸 어떻게 알았냐는 얘기 내 얘기는.
자백이라는 표현을 쓰긴 좀 그렇지만 하여튼. 음.
뉴스 하나 보고 그 뉴스에 야구 모자 쓴 거 보고 마스크도 썼던데 대단하네.
거의 거의 도인이야 도인 그러면은.
어? 도인이냐? 어? 엄청나게 친하지 않으면 그걸 어떻게 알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걸 보면 사전에 두 사람 사이에 뭔가 얘기가 온 게 있을 수도 있다 라는 추측 하나.
그렇지.
두 번째, 이재명 지사가 시장 후보가 경기도지사 시절에 국정감사 나와가지고 그거 했잖아.
일 번. 음. 음. 음.
알게 모르게 어 뭐 약 먹어가지고 자살한다고 약 먹어가지고 누워있었다.
그렇지. 어, 뭐 극단적인 선택하려고 이렇게 약을 먹고 누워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거 어떻게 알았어? 그랬잖아 그때.
아이 잣됐네 가평 잣 <laughs> 괜히 얘기했네 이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의원들은 국힘을 딱 물어봤잖아. 어떻게 알았어요?
그렇지.
아 누군가 얘기해줬는데 기억이 야, 그 기억이 어떻게 안 나냐? 그 머리 좋은 사람이. <laughs> 불과 며칠 전에 있는 거. 김웅은 그래도 일 년 전에 거 기억 안 난단다.
실수했다네. <laughs> 어, 그, 그 김웅 일 년 전 거.
어? 김웅은 일 년 전에 거래. 근데 그 머리 좋은 사람이 누가 아니 그거를 누가 전화 얘기해 준지 모르대. 그럼 김남국이 했겠냐? 김남국 유동규를 알지는 못할 텐데?
그렇지, 그렇지.
어?
남국인은 그런 거 못해.
그럼 남국이가 했겠어?
어.
어 누가 했겠어? 그럼 뭐 뭐 송영길 대표가 했겠어?
그렇지.
어? 그치 정진상 아니면 김남준이겠지.
그렇지.
어? 그걸 정진상이 한 거잖아.
그렇지.
그걸 기억이 안 난다. 어?
그러니까 그 둘 사이에 통화했다는 사실을 말하면 안 되거나 알려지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
그럼 그럼 그리고 음.
왜냐하면 본인 입으로 정진상은 측근이라 그랬잖아. 이 정도 돼야 측근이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하나 더.
어.
하, 그래서 오늘 정진상 사람이 얘기를 하면서 아주 그냥 화를 내더라고.
어.
어떻게 이런 게 검찰에서 흘러서 언론 보도가 되는지.
어. 아, 그렇지. 오늘 뭐 그것도 나왔어.
어? 막 그랬다? 여기에 대한 검찰의 반응 보게.
나 안 그랬는데요? 안 그랬는데요라고 그랬어요, 검찰.
어, 그냥 검찰의 반응이 저 안 그래, 저희가 준 거 아닌데요, 야.
일단. 어. 저희가 준 거 아닌데.
진짜 X 같은, 야 그게 말이 되냐? 어? 어? 말이 돼? 예를 들어서 그게 오보면 음. 그런 사실 없습니다.
음.
오보입니다. 라고 하든지, 맞으면 그냥 있으면 되는 거야.
음. 그렇지.
팩트면 확인 안 해도 있으면 되는 거야. 근데 그거를 저희가 유출한 거 아닌데요?
저희 저
그럼 뭐야? 가로 죄송해요. 이거야?
그러니까.
그런 공보관의 브리핑을 본 적 있어?
아, 그리고 이게 이건 피의 사실도 아니고.
그리고 피의자가 어떻게 피의사실 이렇게 공표되냐라고 얘기하면 피의사실 공표의 문제는 뭐 어쨌든 뭐 현행법 위반일 수도 있으니 그러니 얘기하는 걸 뭐 그런 얘기 한다 쳐도 이건 피의사실 공표고 뭐가 아무것도 아니잖아.
어. 음. 그렇지. 음, 음. 그렇지.
근데 이거를 저희는 안 했는데요. 죄송합니다. 중앙지검장 더 오래 하고 싶어요. 뭐 이거야?
음.
나는 살다 살다 이런 류의 저 그 뭐야 공보관 얘기는 본 적도 없다.
어. 그러니까 좀 코미디지. 그리고 나는 사실 음.
어? 아 그리고 그런 거 지금 제도 바뀐 거 알겠는데 중앙지검 공보관 부장검사 그 불쌍한 공보관 시키지 마요. 수사 내용 알지도 못하는데 사차장 직접 해.
어, 그래.
뭐 불쌍한 공보관 시켜. 수사 내용 아는 사람 해야지. 공보관이 그럴 거 아니야.
어.
저 차장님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죠? 야 새끼야 뭐 이렇게 이렇게 아, 예 하고 있는 거냐. 자기가 수사 내용 알아?
우, 우리 어 우리 우리가 한 거 아니라고 해.
모르잖아. 그럼 그 사차장 해 그냥.
아, 그, 어. 그리고 나는 사실 정진상이 먼저 전화했던 거에서 그냥 개인적인 의구심.
음, 음.
압수수색 직전에 하필 매일 통화한 게 아니라면 그날 갑자기 전화했는데 신내렸나? 그날 압수수색할 거 어떻게 알았지?
신내리는 사람이 그쪽에 하도 많아가지고.
신내렸나 봐.
음,
시 내렸는지 압수수색하기 바로 직전에 전화를 했어.
음, 음,
그리고 전화를 하고 나서 유동규는 그 전화를 바깥으로 던져.
음,
근데 검찰은 바깥으로 던진 거 씨씨티비 확인 너무 쉬웠는데 아유 유리창이 열린 적이 없어.
음,
바깥으로 던진 적이 없어요.
음.
이게 뭔가 좀 이게 내가 너무 소설 쓰는 건가?
아니야.
냄새가 나지 않아?
아 냄새가 나지. 뭐, 뭐 검찰 쪽에서 뭔가 음.
딱 느낌이 정진상이 어 오늘 오늘 영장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나?
하, 어떻게 알았을까라는 그런 의심, 의심 드는 거고, 휴대전화 밖으로 던졌는데 검찰이 못 찾는 것도 웃기고.
어. 음.
어쨌든 검찰은 처음부터 이걸 덮고 싶었을 거야. 내가 봤을 땐 그래 뇌피셜인데.
음, 음.
근데 이제 실무 아래 검사들이 통제가 안 되고 이게 말이 되냐.
그렇지. 음, 음.
어?
그리고 경찰이 경찰이 찾아왔잖아 또.
언론에서 이렇게, 언론에서 이렇게 보도가 나오는데 라고 얘기를 하니 그 파열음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자꾸 끌려 들어가는, 아 싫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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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끌려 들어가는 거야 그냥.
어, 어. 음.
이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나도 장담은 못 하겠어. 검찰 수뇌부가 얼마나 무식하게 이걸 틀어막을지.
그렇지.
어, 근데 이런 거 있다?
이게 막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근데.
야, 막는 것도 실력이 있어야 막는다.
<laughs> 아, 근데 그건 되게 재수 없는 얘기다.
여기까지. 어, 아 그렇다고.
네, 제이드킴님 어대윤 검찰개혁으로 정권에 개가 된 무능한 검찰 특검마의 대답이다라고 하셨고.
어. 음. 아, 누가 그 누가 누가 그러더라고. 어, 시, 시, 막는 것도 실력 있어야 막는다고.
<laughs> 그러니까요.
어, 여기까지.
후 누군가가 검, 후후님 검찰 이슈랑 연관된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응.
국힘 후보가 결정되면 친여 검찰이 이제부터 탄압을 지금보다 더 세게 할까요? 아니면 지금보다 피살 유출 같은 걸 좀 더 줄일까요? 아, 이거는 뭐 저희가 단언하기 좀 어려운데 뭐 친여 검찰이라고 저희가 딱 단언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뭐 단언해?
음. 맞죠. 단언해도 돼. 어, 아니 아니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지금은 좀 지금 좀 그렇지.
어. <laughs> 근데 그때 누가 누가 어떤 아주 유명한 법조 기자, 대한민국 최고의 법조 기자 있어.
음.
음. 걔가 사석에서 나한테 그러더라고. 근데 사람들이 지금 검찰 수사 못 한다고 그러는데 검찰 원래 이랬대.
음.
그럼 막 생각해 그래. 아니 윤석열 총장 한동훈 검사장 라인 때 조국 잡을 때 그때만 이 오히려 특이한 거라 이거야.
어. 어.
검찰은요 생각해보세요. 이명박 때도 그렇고 박근혜 때도 그렇고 항상 집권 여당에 대해서 아, 깨갱하고 죽은 권력하고 이것만 조졌다 이거야.
음. 어. 어, 그러네. 또 얘기 들어보니까 아, 윤, 아, 윤 총장하고 한동훈 검사장이 했던 거, 어, 그랬던 거구만.
이게 지금 <laughs> 검찰이 이렇게 하는 게 원래 검찰의 모습이래. 어? 윤쪽가 그 라인만 좀 이상했던 거지. 어.
아니, 그러네.
그 생각해보면 들어보니까 말 되더라.
또 얘기 들어보니까.
어.
어, 그러네. 난 그래서 요거 지금 우리 정진상이 압수수색 직전에 유동규한테 전화를 했다라는 거.
음.
요게 일단 이제 또 정진상 실장이 어쨌건 지금 이 소위 대장동 게이트 관련해서 조사를 받아야 될 이유가 되기도 하고, 또 하나 여기 어쨌건 우리가 또 잊고 있지만 황무성 사장 사퇴 종용할 때도 정진상 실장의 뜻이라는 취지의 얘기가 나왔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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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저번에 얘기했지만 너가 얘기했지만 수사를 하기 싫어도 이 황무성 사장을 날린 게 직권남용 문제가 되니까 이게 또 대장동하고 연관되면 어차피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
음. 음.
그럼 정진상 실장은 최소한 나올 수밖에 없겠구만. 부를 수밖에 없겠구만.
정진상 최소한 직권남용이든 뭐든 정진상이 만약에 기소가 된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어.
유동규 선에서 꼬리를 자르려고 미친 듯이 밀어붙이면 꼬리가 잘리긴 잘릴 거야.
음. 그치. 난 쟤 몰라. 측근도 아니고 뭐.
어, 그렇게 하니까 뭐 그건 아무, 나도 안 믿는데.
어. 어.
근데 정진상한테 그게 안 되지.
그리고 지금 얘기가 완전 달라져 버리잖아.
아, 어, 이거 완전 설사 몰랐다 하도 야, 그럼 정진상이 해먹는 거를 몰랐냐?
그러니까 정진상까지만 가면 사실 이재명 후보는 어떻게 답이 없잖아.
아, 그래. 어? 몰랐다 몰랐다는 말도 웃기지만 그냥 몰랐다.
어.
아, 그러세요? 네, 그러세요? 네, 이렇게 하면 된다고.
음.
어?
음.
그 정도 두 사람 관계니까.
그렇지.
그거 완전히 무능 프레임 빠지는 거지. 야, 정진상이 그래 진짜 몰랐다 치자.
그러니까 정진상에서 끊고 갈 수가 없잖아.
정진상 마음대로 헤쳐먹는 걸로 몰랐다?
그, 어.
와.
그러면 야 저거 저 장악력이 있는 거야? 라는 얘기 당장 나올 수밖에 있, 없지 않겠어?
그렇지.
음,
그래서 정진상이 조사를 받게 되면 이재명 후보가 조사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거다라는 게 지금 일단 지금 현재까지 나오고 있는 얘기인 것 같고, 야, 정진상이 여기서 딱 등장을 하니까 이제 진짜 이재명 후보의 거의 턱밑까지 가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
음, 음, 성욱이가 온 거지 정진상가 들어, 들어가면.
그러니까 야, 이게 지금 수사가 수사가 진행이 되는 건지 언론의 보도가 진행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언론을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
음. 아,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 드리지만 언론을 따라간 따라간다기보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그러니까 결과는 맞는데 정확하게 하면 언론이 따라가고 싶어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언론 때문에 끌려 들어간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
음, 음,
언론 따라간다 따라간다는 건 내가 어떤 주체적인 의지를 가지고 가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끌려가는 거는 싫은데 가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언론에 끌려 들어간다 라는 표현이 좀 맞지 않을까 싶은데.
음, 언론에 끌려 들어간다.
어, 뭐 좋은 거보다 어 끌려 들어간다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음,
그렇지. 그리고 예를 들면은 그거 있잖아.
음,
누구냐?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만배 아저씨가 얘기했던 우리가 저 우리는 그분의 지침을 따른 것뿐이다.
음, 음. 근데 거기서도 그분이라 그러대.
어,
그분이 그분이야?
그분이 알고 싶다.
그러니까, <laughs>
김상중입니다. 어? 그분이 알고 싶단데 뭐 어쨌든 그거는 이, 누가 봐도 이재명 시장을 지칭하는 거 아니겠어요?
어,
여기서의 그분은?
그치.
그러니까 검찰 니네가 뭐
아, 어.
오만 원 준다고?
아, 오만 명 지금 넘었다고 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음, 어,
일단 중간이지만 오만 명 넘었다고 바깥에서 지금 아, 이제 얘기가 나와서요.
어, 어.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흑장미님, 그분이 그분 맞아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그 이재명 뭐냐 저 음.
어,
이재명 시장의 당시의 정책적 판단이 배임이 아니라고 검찰이 시각을 보고 있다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다고 보면 그게 배, 정책적 판단에서 배임이 아니면 사건 자체가 배임이 아니니까 나도 배임이 아니에요 이런 얘기거든.
음, 그렇지. 어, 음,
본인은 억울합니다거든. 근데 그 얘기하고 나서 어떻게 됐어? 법으로 영장 나왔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 영장 나왔어?
그렇지.
그러면은 김만 김만배는 아 나는 이재명이 하라는 대로 했으니까 이재명이 한 일이 정책적 판단에서 배임이 아니면 나도 배임이 아닌데요라고 중요한 판사는 아닌데 너 배임인데 이런 거잖아.
나도 배임이 아니. 어.
그럼 뭐야? 저 만배는 배임이야?
그 여기는 배임인데,
그럼 만배한테 배임을 하게끔 지침을 그렇게 해준 윗선은 뭐야? 그것도 배임이잖아.
그렇지.
아니야?
근데 위에는 그 괜찮은 사업이라고 그러고 내가 보니까 그 지침 봤어?
응.
그 지침 보니까 그대로 이재명 시장이 했던 대로만 했더만 약간 억울할 만도 그분이 그 그러니까 그분이 그분인가?
아 그대로지. 어. 어. 음. 그러니까 본인은 억울하다고 하지만 보, 본인은 네가 억울하다고 하지만 그 행위 자체를 법원이 배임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그럼 배임으로 판단한 행위를 시킨 사람은 뭐냐?
그렇지. 음.
그것도 배임성이 맞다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음.
하여튼 그래서 어, 김만배 씨가 그 영장 실질심사로 들어가기 전에 나왔던 그분이 그 전에 녹취록에 했던 그분인지
음. 음. 음.
그거는 이제 좀 지켜봐야겠습니다만 그분이 그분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음. 음.
그래서 그분이 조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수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이제 조금씩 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